저희 매일같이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함께 살펴보고 있죠. 오늘은 오아시스 먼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아시스 가격 어떻게 형성하고 있는지 다시 보고 오겠습니다. 네, 오아시스 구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육십사 점 팔육 원의 가격 만들어내고 있네요. 오아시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어 원 플랫폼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웹쓰리에서 스마트한 이 개인 정보 보호 기능을 제공하면서 데이터 경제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블록체인입니다. 낮은 가스 요금 그리고 또 높은 처리량과 비교 불가능한 보안, 이것들이 바로 오아시스 네트워크 모듈형 아키텍처의 핵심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전문가님께서는 현재 오아시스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오늘자로는 급등이 나와줬는데 앞으로의 방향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바로 차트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고 계신 차트 오아시스 일봉 원화 차트이고요. 근데 오아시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하단 저점 구간 매물대에서 가격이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 하단 가격 매물대 구간이 가격이 얼마냐?
음.
일단 오십이 점 팔 원의 최저점 구간이 설정되어 있고요. 그 위쪽 구간에 오십칠 점 사삼 원의 수평 지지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점 팔 원에서부터 오십칠 점 사 원까지 아, 매물대 벽이 존재를 하고 있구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근데 다만 지금은 오십칠 점 사 원 구간에서 쌍바닥 형태를 만들면서 가격이 급등이 나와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지금 구간에서 이제 물려 계셨던 분들이 시라면은 조금 좋은 차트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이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근데 다만 현재 구간에서 쌍바닥의 형태로 추세 전환을 시사하는 패턴이 등장을 해 주었지만 가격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꼬리를 많이 내리고 있는 형태이죠.
네. 음.
그럼 오늘자 캔들 패턴 마감이 이렇게 꼬리를 말아내린 역망치형 캔들 패턴으로 마감이 돼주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세가 등장을 해줄 수도 있겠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음. 음. 네. 음.
가격이 상승을 해, 하였을 때, 펌핑이 등장을 해 주었을 때 이쪽 구간 상단 매물대 팔십 원 정도 구간을 살짝 돌파해 주었으나 재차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만약에 팔십 원까지 재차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쪽 구간에서 또 한 번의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음.
오아시스 코인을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재 구간에서는 매도세가 강하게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도적 관점에서는 추천을 드리기가 힘들 것 같고요.
네.
그럼 이동평균선을 키고 보았을 때는 어떤 상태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동평균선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쌍바닥이 등장함에 따라서 이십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조금씩 완화되고 있었던 형태의 모습이고요.
네.
저희 이 네모, 네모와 하트 맞습니다.
하트인가요? 아, 어, 어, 하트가 생겼나요?
네, 예전에 알고 계시던 이제 장미 기억나실까요?
네. 네. 아, 또 되게 로맨틱하시네요.
네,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하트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본방사수 끝까지 이어가 주시고요.
네. <laughs> 네.
네, 다시 차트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급등이 나와줌에 따라서 이십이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전환된 모습이기 때문에 이십 고가 이동 평균선 부근을 돌파 마감을 해주게 된다면은 이쪽 구간에서는 돌파 이후 마감이 되고 재차 이십이동 평균선 밴드 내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손절 구간을 아까 보았던 매물대 상단인 오십칠 점 사삼 원에 오십칠 점 이 원, 일 원 정도 살짝 아래에 설정을 하시고 단기 관점으로서 진입을 하기에는 뭐 손익비가 일 대 일 이상으로 나와주는 자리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단기 관점으로는 접근을 해볼 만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지만 이십 고가 이동 평균선 돌파를 실패하게 된다면은 진입을 비추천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음. 음. 네. 음. 어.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신호등 지표 관점에서 살펴보게 된다면은 현재 지금 육십이동 평균선 그리고 밴드 이 선, 이 노란색 선 구간에서 저항을 받아준 모습이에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고 함, 하게 된다면은 육십이동 평균선이 존재하고 있는 이 칠십이 점 오 원 정도 구간에서 저항이 예상되는 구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은 밴드 이 선인 칠십육 점 구 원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만약에 진입을 하시게 된다면은 일 차 목표가를 이쪽 구간에다 설정을 하시고 목표가 설정을 하시고 이익 실현을 나가시면 되겠다라고 이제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자로 급등한 이 오아시스 함께 봐주셨는데요. 다음으로는 우리 어떤 거 살펴볼 거냐면은 갤럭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가격 다시 보고 갈게요. 네, 갤럭시 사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천육백삼 원의 가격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갤럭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 종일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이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웹쓰리 인프라 플랫폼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웹쓰리의 세계를 onboarding한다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아이디, 블록체인 솔루션 등을 통해서 웹쓰리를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블록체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님, 그러면은 갤럭시 코인은 앞으로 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네, 바로 차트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락 채널 상단부를 돌파를 해주면서 추세 전환 가능성이 존재를 했었으나 상단 매물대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종가 기준으로 지금은 이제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면서 가격이 떨어져준 모습이고요. 하락 채널 상단부 구간을 retest 지지가 나와주었어요. retest 지지가 나와주었고 오늘자 캔들에서도 매수세가 들어와 주었으나 결과론적으로 오천구백십오 원 구간을 돌파를 실패해준 모습이고요. 지금은 꼬리를 말아 내리는 역망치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관점에서 어, 하락 채널 상단부 저항 구간을 돌파하고 retest 지지가 나와주었으니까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을 거야 하고 진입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관망을 이어나가시고 어, 이 지지 구간에서 가격 패턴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혹은 오천구백이십 원 정도 구간에 존재하고 있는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해준지, 해주는지 유무를 체크를 하시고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려볼 수 있겠고요.
네. 음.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현재 이백사십 이동평균선, 뭐 이십, 육십, 백이십 이평 등등 모든 이평선들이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의 응축이 진행이 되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응축 이후 폭발이 나와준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음. 네.
그럼 응축 이후 폭발 방향성이 어느 구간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느냐?
음.
일단 지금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십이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백사십이동 평균선인 검정색 선을 돌파 이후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는 상방으로 폭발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모습의 차트이다라고 이제 설명이 가능해요.
음. 네.
근데 다만 이 하반 기울기인 백이십이동 평균선을 돌파 이후 retest 나와주었으나 재차 이탈 이후 retest 저항 받아주고 있고요.
음.
현재 캔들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만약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시게 된다면은 이 백이십이동 평균선을 종가 기준으로 돌파 마감을 해주고 retest 지지가 나와줄 때 그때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진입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가격이 하방으로 빠져주게 된다면은 이 이십 저가 이동 평균선 부근인 가격대로 따지면은 삼천칠백 원 정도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되고 반등 이후 재차 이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주게 될 때 그때 이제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이 가능하겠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음.